파파이브 오백 야드인데 지금 two on 시도하나요?
오백 야드면은 무조건 two on 시도해야죠.
어, 저는 잘 맞는 거 보고 시작하니까.
와.
쭉 뻗은 홀이 많이 없고 조금씩 다 이렇게 꺾여 있는 거.
음. 지금 이 홀 정도면 되게 페어웨이가 넓어서 과감하게 쳐도 될 것 같은데?
음,
여기는 한번 세게 한번 쳐볼게요. 우측인데요?
넓어가지고.
음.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네, 전혀.
괜찮다. 페어웨이예요.
페어웨이.
저기 왼쪽으로 가면은 조금 더 숏컷일 것 같기는 한데,
음.
근데 오른쪽 넘기면 그것도 또 숏컷으로 갈 수 있으니까.
자꾸 들리고 있어, 지금 계속. 어디로 쳐야 되는지 계속 들리고 있어.
근데 two on을 하기에는 페어웨이 좌측이 더 좋기는 한데
음.
어, 맞아요.
이번에 우측으로 가버렸어요.
네, 알겠습니다. 선수들이 약간 이런 심정이었구나.
<laughs>
약간 귀가 열려 있는 것 같죠, 프로님?
음.
<laughs>
그렇게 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왜 갤러리 분들이 하는 거 다 들린다
어, 방금
맞아.
그러잖아요.
프로님 수영한 그 잔디가 입으로 들어왔어.
아, 진짜.
<laughs>
나도 물에 한 번 맞았는데 따로.
되게 짜다.
오빠 물에 많이 맞았어.
어, 입이 되게 짜다.
오.
오!
샷.
헉? 오, 이거 되게 묵직하게 날라왔어요.
이번, 그치, 이번에 임팩트가
그러니까
음, 약간 이렇게 쫙.
조금
페어웨이를 지켜야 된다는 생각에
너무 좋았는데요?
와.
노란 핀 쪽으로.
네.
음,
아, 밀렸다.
약간 우측.
살짝 밀렸다, 오른쪽.
페어웨이가 넓어서
그쵸?
맞아.
네, 괜찮아.
이거 약간 푸시. 푸시가.
제가 우측으로 처음 시작을 끊어가지고 다 우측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러게, 우측으로.
아니, 근데 생각보다 여기서 나는 왼쪽 공략을 너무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음. 음.
안전하게.
오른쪽이 그래도 조금 평탄한 것 같은데, 왼쪽은 약간
음, 딱 그냥
음.
이렇게 지금 언덕이 약간 이렇게 돼 있는데 살짝 와서
음.
아,
보니까.
정훈이는 어떻게 칠 거야?
이렇게 들리는 거군요. <laughs>
<laughs> 똑같이 칠 거야?
네.
어, 똑같지.
네. 똑같지? 야,
샷.
그 시,
어, 괜찮아요.
시야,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그린은 더 잘 보일 거야, 저쪽에서.
네.
근데 어차피 파파이브니까.
맞아요. 짧은 파파이브니까.
짧은 파파이브니까.
네. <laughs>
근데,
약간, 약간 욕심을 냈나?
그냥 뭐.
<laughs> 사실.
근데 저도 지금 되게 힘들어갔거든요.
그지?
뭔가 드라이버 많이 보내서 세컨을 <laughs> 편하게 하고 싶다는 그, 그러니까 이게
저길 넘기고 싶잖아. 그런 생각이 드니까.
음,
명랑 골프라고 해도 승부는 하고 싶고 뭔가 이제
음,
맞아.
어, 버디도 하고 싶고.
게다가 파파이브라 가지고.
기억은 날까 그때 일들이 가슴 저미게 그토록 행복했던 것. 새로운 하루와 예전의 하루가 이렇게 서로 바뀌어가는데 기억은 날까 우리 사랑이 누굴 그리며 한 곳에 있어봤던 것. 기나긴 오늘이 또 지나가는 것 그것만으로도 고마운데 나를 떠나면서 뒤를 보면 어떡하나요? 냉정하게 모두 잊고 사는데 그때 그 모습이 나를 쳐다보던 모습이.
나이스!
샷,
러프가 잠겨가지고.
샷.
근데 블라인드 홀이 정말 많다.
그죠? 오, 완전 넘겼다.
오!
Good shot.
프로님이 샷 보면 되게 펀치샷 같아요.
음, 약간 임팩트가
네?
이 압축력이 되게 좋아.
아, 네, 네.
오, good shot.
오,
어...
과감하게 넘겼는데?
아이언.
혹시 볼 떨어지는 거 확인되나요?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아이언이어서. 샷. 킥. 어, nice.
Nice.
미쳤다.
오, 거리감 좋아 보이는데?
오, nice.
Nice on.
오!
들어간다.
오!
와.
오, nice.
감사합니다.
Nice.
오, 이분 들어가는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아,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오, 잘 쳤다.
잘 쳤다.
오!
오,
어, nice.
아,
쳤다.
<laughs> nice. 어떻게 저렇게 거리감을 저기서 잘 맞췄지?
내리막에서.
아, 스탑.
스핀.
스핀? 오,
오!
응?
스핀.
모래가 되게 딱딱한데
음.
딱딱한 것 같아.
생각을 안 하고 쳤네.
떨어지는 지점이 내리막이
이게 끝에서 약간
언니 끝에서 우측이 있는데
많이 탈 것 같은데.
내리막이 꽤 있을 것 같아.
이슬이 말라서 네, 전보다는
그러니까 아까보다는 조금 더 빨라졌는데
중간까지는 많이 안 타는데 볼에 힘 빠지면서 많이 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쯤에서부터 찬스 라인 아닌데? <laughs>
어,
와, 끝에 맞네.
라이 볼 때 항상 여기 주변 그린도 체크하시죠?
네.
생각보다 경사가 되게 심하다.
음, 그죠.
이게 경사가 저기서 봤을 땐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와서 보니까
이게 이렇게 지금 내리막이 심해서
홀 근처에서 진짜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오,
어,
좋아요. 안 굴른다.
아, 그래도 안 가.
끝에서 치고 올라가질 않아요.
음,
네.
그죠?
세게 때렸는데
자, 홀아웃 하겠습니다.
경사가 심해서 좀 과감하게 쳐도 될
나이스.
오,
것 같아.
그러니까 조금 과감하게
여기 파는 진짜 여기 파는 아닌데
뭔가 버디 해야 되는 홀 같은데, 그죠?
라이도 꽤 많이 봐야 될 것 같고.
그린 앞에서
음.
오!
가자!
너무 당황했어.
생각보다 많이 안 가요. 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되게, 되게 과감해야 되는.
나이스 파.
나이스 버디.
어, nice.
오, 나이스 버디.
Nice 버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Nice 버디.
<laughs> 감사합니다.
나이스 버디.
나이스.
Nice 파.
아.
어, 감사합니다.
되게 쉽게 파한 기분 뭔지 알지?
음.
되게
술에 취한 네 목소리 문득 생각났다던 그 말, 슬픈 예감 가누면서 내게로 달려갔던 날 그 밤 희미한 두 눈으로 날 반기며 넌 말했지 헤어진.
페어웨이가 다 좁은데 항상 드라이버 그냥 치네요.
그 얘기는 지금 다른 걸 좀 바꿔서 쳐야 되는.
사실
<laughs>
우드로 쳐도 결과가 그렇게 크게 다르지가 않아서
아,
어, 그러니까 우드로 칠 법도
아,
아, 드라이버를 믿는 거죠.
한데.
공격적이야.
최대한 그냥 시원시원하게 치는 거를 위주로.
어,
아,
근데 이래서 스코어가 많이 잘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부러워, 근데 나는.
음,
Good shot.
오,
샷.
와우.
완전 빨랫줄이다.
저기 코스 되게 좋다. 나도 지금 딱 저 코스로 쳐야지 그러고 있었는데.
음,
지금 여기가 약간 왼쪽으로 쳐야 되는 건가?
왼쪽으로 쳐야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왼쪽 dogleg 같기는 한데 아닌가?
왜냐면 시야적으로 봤을 때 우측이 약간 낭떨어지고, 어,
<laughs>
왼쪽 dogleg 홀인가?
자꾸 여기서 계속 들려. <laughs> 우측이 낭 떨어지고. <laughs> 자, 치겠습니다.
Good
Good
어,
shot.
shot.
Fade.
완전
뭔가 안쪽에 맞았어, 지금. 그래도 나쁘지 않았네요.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아이피 지점에 정확히 떨어졌어요.
잘 안 맞아도 결과가 좋을 때.
아, 그런 거 있잖아.
<laughs>
안쪽 맞았는데 기분이 썩 그렇게 좋지 않아.
아, 맞아.
안쪽 맞은 게 기분 제일 나빠요.
근데 잘 맞았는데 공 나가면 더 기분 안 좋아요.
아, 맞아.
아, 그럴 수 있죠.
<laughs>
<laughs> 맞아.
샷.
약간 우측.
샷. 음. 괜찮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자.
역시 완벽한 드로우지.
아, 왼쪽이
어, 나이스.
어, 너무 좋았다.
좋다.
티가 어디까지 <laughs> 날아갔는지 모르겠어.
그 사람 나를 보아도 나는 그 사람을 몰라요. 두근거리는 마음은 아파도 이젠 그대를 몰라요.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 목이 메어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그렇게 보고 싶던 그 얼굴을 그저 스쳐 지나면 그대의 허탈한 모습 속에 나 이젠 후회 없으니 그대 나를.
괜찮아?
아, <laughs> 약간 내리막 경사인데 앞에 나무가 걸려가지고 페이드를 쳐야 될 것 같아요.
페이드 치면 안 걸려?
아, 근데 걸릴 것 같아요.
몇 번이야?
오 번이요.
여기서 얼마나 나왔어?
응. 지금 백삼십오 정도?
백삼십오잖아. 응. 그러면 왼쪽을 보고 클럽을 살짝 열고, 아니, 스퀘어하게 놔도 상관없는데 저 크로스 벙커처럼 돼 보이는 데 있지?
응. 응, 응, 응. 왼쪽이요?
어, 왼쪽에.
네.
거기에 맞춰가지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굴러 들어가도 되니까, 어, 한 백 미터, 한 백십 미터만 거의 넘겨가지고 캐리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킥으로? 음. 근데 util로 더 반스윙하는 거보다 이게 낫겠죠?
아이언이 낫지.
어.
그래서 목표를 백십에서 백십오 정도만 캐리한다 생각하면 그린 근처 갖다 놓고 해결하면 되니까.
음. 네. 어프로치로?
어, 너무 세면 안 된다. 어, 벙커 쪽일 것 같아.
어, 네.
잘 쳤어, 그래도.
<laughs> 페이드가, 응.
근데 그게 너무 또 약하면 안 넘어갈 것 같으니까.
그죠. 앞쪽을 타고 좀 굴러갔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남은 거리가 백삼십육 미터고 약간 뒷바람 불고 있는 상태.
뒷바람.
음, 뒷바람.
백삼십육 미터고, 근데 약간 랜딩 포인트가 오르막, 내리막은 아닌 것 같은데.
약간 경사가 이렇게 돼 있어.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흐르는 라인.
음, 오케이.
방향 좋고. 아, 좌측으로 킥이 튀었어.
오!
아, 왼쪽이
아, 아깝다.
우측이었으면 완전 좋았을 텐데.
높은가 보다.
아, 킥이 좌측이었어. 나쁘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근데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렇게 흐르니까 그린에만 떨어졌어도.
근데 마지막에 살짝 내가 돌아선 거 있지, 왼쪽으로. <laughs>
<laughs> 치는 거 보자.
응?
치시는 거.
구경. <laughs>
관전.
이런 거, 이런 것들. <laughs> 티박스에서부터 계속. 백팔.
오,
잘 들어갔다.
Good shot.
오, 방향 좋다.
와우!
헉, 버디 찬스!
오, nice on. 구십육 미터.
구십오?
구십육, 구십오니까 샌드 웨지로 세게 치면은 가긴 하는데 오십이 도로
육? 근데 굳이 웨지로 세게 칠 필요가 없어.
그럴까?
남자는 뭔가 스핀량이 더 많으니까.
약간 뒷바람 부니까
아, 자신 있는 걸로?
오십팔 도로 한번 세게 쳐보자. 아, 왼쪽인데?
약간 큰가?
오케이.
음, 약간 방향이 너무 아쉬워.
나쁘지 않은데 <laughs> 원래 웨지로는 되게 공격적으로 칠 수 있으니까.
근데 너 말대로 음. 진짜 오십이 도로 그냥 편안하게 쳤는 게 더 결과 좋았을 수도 있었겠다.
맞아. 왜냐하면은 웨지는 세게 칠 이유가 없지.
그치. 근데 요즘 선수들이 육십 도를 많이 쓰는 이유를 알 것 같은 게 그린 주변에 이렇게 좀
응. 육십 도요?
프로님 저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
억세고 그러면은 육십 도가
응.
어, 잠깐만요.
더 유리할 것 같아.
그쵸. 저도 오십팔 도긴 한데 육십 도면 더 잘 빠져나올 것 같아.
그래. 더 잘 빠지니까.
뭔데요?
응.
약간
네.
저희 이번에 페블비치에서 만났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잔디가 지금도 짧긴 한데 약 이렇게
네, 걸리는 잔디.
억세지.
잡히잖아요. 억세게.
네.
그런 곳에서는 어떤 걸 신경 쓰는 게 좋아요?
어, 일단은 뭐든지 클럽이 바닥에 그 우리가 얘기하는 바운스가 잘 빠져나가는지 아니면 바운스를 아니고 그냥 리딩 엣지로 지금 찍어 칠 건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만일에 공을 좀 지금 같은 경우에는 띄워서 공을 쳐야 된다 그러면 바운스가 빠져나가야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클럽을 좀 열어서 공을 치는 생각을 좀 하는 게 좋고,
음.
그러면 좀
대부분 러프에서 공을 잘 못 치는 아마추어 분들이나 프로들도 마찬가지인데, 여기서 한번 뒤에서 한번 잡아볼까요? 그러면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하게 잡거나 열었는데 클럽이 예, 리딩 엣지부터 들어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몸이 한번 돌아볼게요.
어, 리딩 엣지로 다시
여기서 리딩 엣지가 아니라 바운스가 몸이 돌면서 빠질 수 있게끔 가져가야 돼요.
음, 아, 바운스 이런 느-
그래서 이게 보면은 새 랭킹에 안에 드는 선수들 보면은 리딩 엣지로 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음.
대부분 몸을 많이 돌려주거든요.
약간 열고
네.
그러니까 포인트는 아무리 짧은 거리라도 몸통 회전이
바운스로 몸이 회전되면서
네, 몸통 회전을 해야 된다는 거를.
끊기면 안 된다라는 게.
음.
음.
그냥 손으로 그냥 클럽 페이스로 맞추는 느낌보다는 몸이 전체적으로 돌아주면서 클럽이 빠져야 돼요. 네. 그렇죠.
나이스.
오, 들어간다.
네.
어, 너무 좋았다.
<gasps>
나이스.
음.
<laughs>
자, 다시, 다시 칠게요.
아. <laughs>
<laughs> 여기 퍼터 있습니다.
옆에서 잘 들었어요.
이, 조금 더 정원이 것보다는 볼이 잠겨있는 상태긴 하다.
이렇게. 음.
네.
그죠? 조금 더
이런
여기보다는 사실 거기가 조금 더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열어놓고.
지금
지금이 좀,
네.
까다로운 상황이긴 한데
음.
너무 좋았어요.
박진이 프로니까.
<laughs> 헤드 열고, 몸 돌리고.
<laughs>
오.
Nice.
오, 들어가.
너무 잘했다.
잘 쳤어.
그 약간 확실히 잔디에 걸리는 느낌이 적지 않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 저는 그냥 지나간다고 느껴졌는데,
맞아. 걸리는 느낌이 훨씬 없었어.
네. 그러니까 확실히 보면은 그 페블비치, 어, 얘기해도 되나?
그 왜?
페블비치 잔디가 듬성듬성 되게 질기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어프로치 하는 거 보면은 확실히 어프로치 잘하는 친구들은 그 임팩트가 맞고 난 다음에 손으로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대부분 질겨도 몸으로 돌면서 다 빼가지고
맞아. 다
음,
두껍게 치거나 얇게 치거나 다 컨트롤 하니까
지나오는. 아,
음,
확실히 거기서 차이가 많은 것 같아요. 위기 상황 같은 데서 컨트롤 되고 안 되고의 차이가.
음,
진짜 거기서 한 번 헤매면 계속 헤매니까.
그쵸. 아무리 티샷 잘 쳐놓고 아이언 잘 올려도 짧은 거 미스하면은
맞아요.
맞아요.
안 되니까. 어, 나이스 파.
Nice 파.
감사합니다.
진짜 어려운 파 잘했다.
맞아. 진짜
진짜로.
세컨부터
트러블 샷
아니 근데
쉽지
했는데.
진짜 잘했어.
않았어요.
진짜 거기서 파한 거면은 한타 번 거다.
여기는 파하기 어려워. 그냥 거의 바로 봐도 될까?
오, 과감했다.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거의
되게 과감했는데?
어, 이번에는
바로
아,
바로, 바로 봐도 돼?
네.
짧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엄청 넣고 싶었던 의지가
어, 뭐, 어,
어, 뭐 먼저.
강했는데?
네, 저 먼저 할게요.
핀 괜찮으세요?
어, 나는 사실 <laughs> 그런 거를 신경 안 써서 어차피 들어갈 공은 들어간다라는 마인드.
네, 이런 마인드 너무 좋다.
결과는 정해져 있다.
네, 뭐 그냥 잘 치면 들어가는 거고. 어, 근데 이게 lie가 되게 헷갈리는데?
홀 주변에서 좀 헷갈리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약- 양쪽으로 맞물려 있어서
지금 내가 lie를 그냥 바로 볼까?
음, 맞아. 나 방금 슬라이스를 봤는데 슬라이스가 아닌 것 같아.
네, 제가 생각했을 땐
그대로 왔지.
지금 라인이 많이 안 먹어서
음, 이렇게
그냥 스트레이트다. 홀 주변에서 보니까.
나는 약간 오른쪽 보이는데.
여기서
응.
퍼팅! 아!
아깝다.
우측 있었어요, 프로님?
약간 슬라이스가 있었던 거죠.
살짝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약간 밀린 것도 있었고, 있으면은 오른쪽보다는 약간 왼쪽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lie가 근데 여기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니까요. 나이스.
약간 우측에 있다.
Nice.
오.
아이고.
음,
Nice 파.
Nice 파.
쎄.
I've been falling fast and you don't seem to move. But is it worse for me if I tell the truth? And are you just a poison that I shouldn't use? Wish I could say to you what I could say to you. We could take it slower, wait until we're older. But I might be somebody you might not even know her. I'm going through changes, it's a roller coaster. But I might be somebody you might not even know her. We could take it slower.